사람의 머리카락이나 동물의 털을 배경에서 깔끔하게 따서 필요한 곳에 합성하고 싶은 경우 있으시죠? 자, 그럴 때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는 기능, 빠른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배경과 털을 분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편집하고자 하는 이미지 상태에서요, 툴바에 자, 개체 선택 도구를 선택합니다. 자, 개체 선택 도구를 가지고요, 필요한 이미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은 피사체 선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피사체 선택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사진에서 필요한 부분을 자동 인식해서 선택해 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오른쪽에 선택 및 마스크라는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상세 설정하는 창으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기존의 포토샵 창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 사-, 왼쪽과 상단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기능들을 보시면은 창 자체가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가는 선 다듬기라고 해서요. 자, 머리카락이나 털 같은 것을 자동으로 다듬어 주는 기능이 들어있고요. 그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화면에 있는 동물의 털이 조금 더 깔끔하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 다듬기 모드에서 색상을 인식해서 털을 다듬는 기능이 있고요. 개체를 인식해서 다듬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사용하는 이미지에 따라서 어떤 형태로 인식을 할 건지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개체 인식으로 설정을 바꿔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밑에 하단 부분에 있는 필요한 부분들 다듬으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들을 매끄럽게 다듬어 버리시게 되면은 털이 뭉개지는 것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요런 전역 다듬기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하단에 있는 출력 설정이라는 부분 있죠? 자, 출력 설정이라는 부분에 보시면은 색상 정화라는 체크 버튼이 있고요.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색상 부분 있는 머리카락 끝부분이 조금 더 깔끔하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출력 위치를 새 레이어로 선택을 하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은 자, 기존에 있던 레이어에서 선택된 만큼을 복사해서 새로운 레이어로 만들어줍니다. 자, 현재 보시면은 배경이 없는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어, 어, 털이 어떻게 깔끔하게 따졌는지 확인이 안 되죠. 그래서 비어있는 레이어를 하나 넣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보정 기능이 있고요. 단색으로 색상을 하나 넣어 볼 건데, 자, 저는 민트 색깔로 색을 잡아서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이어를 하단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자, 털이나 이런 부분들의 머리카락 같은 부분들이 조금 더 깔끔하게 따진 것을 보실 수 있죠. 자, 예전보다는 조금 더, 어, 손쉽게 딸 수 있게끔 바뀌긴 했지만 아직은 조금 더 손을 보셔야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